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얼마 전 이 나라의 대법원이 그야말로 정신줄을 놓은 판결을 내렸다. 그래서 우리에게 충격을 안겨줬다고 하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제가 보름 전 이 방송에서 밝힌 내용 그대로입니다. 동성 커플, 즉 남자 남자끼리라도 건강보험상의 피부양자 자격을 줘야 한다고 최악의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이게 그걸 보도한 조선일보 신문기사 지면입니다. 저는 이 지면을 보는 순간 그냥 아찔했습니다. 이 판결을 두고 많은 사람들이 야, 정말 말세는 말세다 라고 개탄을 하는 것도 저는 당연하다고 봅니다. 결국 동성혼, 즉 동성애 커플을 합헌이라고 인정해 주는 건 이제 시간 문제가 됐습니다. 동성 커플을 오케이 하다 보니까 정식 동성혼이 되면 반대할 명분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대한민국도 유럽이나 미국처럼 사회가 홀라당 망가지는 쪽으로 줄다름쳐 갈 것이 거의 분명합니다. 상황이 이 지경으로 된 가장 배경에 있는 한 사람, 책임져야 될 사람이 있다면 저는 현 대법원장 조희대라고 봅니다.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조희대라고 하는 대법원장은 법률 공생원에 불과하다라고 제가 혼을 냈습니다. 이 사람이 보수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대법원장을 시켜줬더니 왜 대놓고 국민을 배반하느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이럴 수가 있느냐라는 분노를 제가 보름 전에 표명을 했습니다. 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포함해서 대법관 아홉 명이 다수 의견, 찬성표를 던져가지고 동성 커플의 피부양자 자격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헌법상 평등 원칙을 위반한 것이라고 밝혔는데, 그거야말로 헛소리 중에 헛소리고 궤변 중에 궤변입니다. 이따 제가 헌법 얘기를 또 하겠지만 평등 원칙만큼 더 소중한 건 잘못된 거죠. 잘못된 평등입니다. 더 중요한 거는 가정이라고 하는 게 남자와 여자의 결합 속에서 만들어진다고 하는 걸 정확하게 규정한 헌법이 있는데 그게 먼저 아닙니까? 대법관이나 되는 사람들이 잘못된 좌파 논리에 물들어서 싸구려 반헌법적 궤변을 늘어놓는다는 게 어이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저 사람들이 사로잡고 있는 논리는 이런 겁니다. 소수자, 약자를 편들어주는 게 무슨 굉장한 그 무엇이냐 착각을 하고 있고, 그런 좌익적 세계관에 굴복하는 게 정의롭다고 판단을 저 사람들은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한국 사회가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제가 보름 전에 그렇게 흥분을 했지만 이 문제가 그렇게 그 제 목소리 하나로 끝날 일은 아닙니다. 이제 국민들이 나섰습니다. 그래서 끝내 동성결혼을 찬성한 대법원 아홉 명에 대해서 탄핵 망치를 뽑아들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진행 중인 국민청원 내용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날 청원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십 일이 조금 넘는 사이에 삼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동의를 했습니다. 이 탄핵이 뭐냐? 공직자가 제 일을 못한다면 국민이 나서서 응징을 한다. 그걸 보장해주는 헌법상의 권리를 우리는 지금 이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민주당이 휘두르고 있는 탄핵 남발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정말 정의의 탄핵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그날 동성 커플 찬성을 했던 다수 의견을 낸 아홉 명의 대법관을 탄핵하자는 것을 국회에 제안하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직접 탄핵할 수는 없는 거죠. 최종적 결정은 헌재, 헌법재판소가 하겠지만 우리는, 국민은 헌법을, 헌법상의, 헌법이 우리한테 준 권리는 헌법을 청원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거를 행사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동성 커플 찬성 판결에 동조한 문제가 된 아홉 명의 이름을 하나하나 들고서 그 사람들을 탄원해 주십시오 라고 국회에 요청하는 것입니다. 아홉 명의 이름은 아까 언급한 대법원장 조희대, 그 사건을 주심을 맡고 그걸 끝으로 대법관 임기를 다 마치고 물러난 좌파 대법관 김선수, 그 다음에 김선수와 함께 이번에 임기를 마치고 나간 좌파 대법관 노정희, 이 세 사람이 아홉 명 중에 먼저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에 현재도 대법관으로 남아있는 좌파 성향의 김상환, 이흥구, 오경미 세 사람 지금 나란히 얼굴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이들도 다 탄핵하자고 지금 사람들이 흥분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나머지 세 명은 중도 성향으로 평가받고 있지만 동성 커플을 찬성했던 김경환, 엄상필, 신숙희 대법관, 이들도 동시에 한꺼번에 탄핵되어야 된다고 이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을 탄핵하는가는 너무도 분명합니다. 아까 제가 예고한 대로 우리 현행 헌법 삼십육 조 제일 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한다. 국가는 이걸 보장해야 된다라고 명명 규정하고 있습니다. 가정은 양성평등을 기초로 남자와 여자 사이의 결합을 통해서 비로소 만들어지는 게 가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비춰서 동성 커플을 찬성한 것은 명백한 위헌이라고 우리는 보는 것입니다. 위헌 아닙니까? 남자 남자끼리 어떻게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 말고 또 있습니다. 이 대법원 판결을 계기로 해서 건강보험의 재정 건전성을 해칠 수 있습니다. 결국 건보료 인상을 가져올 것이라는 점도 탄핵 청원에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 너무도 자명한 거 아닙니까? 앞으로 사 대 보험에 해당하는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보험은 물론이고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까지도 대법원 판결을 근거로 해서 동성애 관계 파트너한테도 줘야 된다고 주장을 한다면 결국은 나라가 세상에 혼란스러운 건 물론이고 결국은 국민의 피같은 혈세가 잘못 쓰여지는 결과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동성 커플로 인정받은 친구들이 우리도 신혼부부입니다. 대법원에서 그렇게 우리를 봐줬습니다. 건보설의 피부양자 자격으로 우리 다 됩니다. 다른 권리도 우리가 쟁취해야겠습니다. 라고 나오면 한국 사회는 막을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는 대법관 아홉 명을 탄핵하자 하고 이번에 우리는 주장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가? 요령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 말까지 팔월 이십구일까지 국민청원에 동의를 하는 기간인데 그 기간 안에 이십만 명 이상이 동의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국민청원의 요건을 채우지 못하기 때문에 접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데 당장 대한민국 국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 거기다가 국민동의청원 여섯 글자를 집어넣고 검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찾으면 바로 뜨는 게 이, 이 화면입니다. 당신의 제안, 우리의 동의, 함께하는 입법이라고 하는 게 쫙 뜰 것입니다. 그걸 찾으면, 사진 보셨죠? 그걸 찾으면 바로 동성결혼 합법화의 길을 열어준 대법관을 탄핵하자고 하는 얘기가 쫙 뜹니다. 자, 그걸 보니까 뭐가 뜹니까? 현재 삼만 명 가까운 이만 팔천 명이 탄핵 청원에 동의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사진 보셨죠? 거기에 나도 동의합니다 라고 쓰면 됩니다. 그러면 이달 말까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국민청원에 동의하게 되고 우리가 원하는 대법원 탄핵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렇다고 제가 낙관만 하는 건 아닙니다. 이십만 명 이상 동의를 받는 게 쉽지 않습니다. 또 된다고 해도 더불어민주당이 쥐, 꽉 쥐고 있는 국회의 소관 상임위원회를 통과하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거기를 설사 통과한다고 해도 본회의까지 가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통과돼서 정부에 이송되는 기관은 정말 불가능에 가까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된다. 본때를 보여줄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번에 대법관 탄핵을 시작한 것입니다. 왜? 국민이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인데 이참에 제안할 게 하나 있습니다. 대법관 탄핵 청원에서 각성된 국민이 하나하나씩 움직여야겠지만 그걸로 양이 안 찹니다. 교회별로 움직이면 훨씬 효율적일 것입니다. 성도들을 설득할 논리는 너무도 분명합니다. 이번 동성 커플을 조장한 대법원 판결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부정한 것이다. 그게 바로 조희대를 포함한 대법관 아홉 명이다. 이들을 끌어내리자 라고 국민들한테 설명하면 된다. 그거 하는 게 오늘 제 방송 내용입니다. 여러분, 대법관 아홉 명 좌빨 논리에 동조해서 국가를 위기에 집어넣은 아홉 명을 우리 손으로 탄핵하자고 하는 거는 너무도 중요한 얘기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